차가운 겨울바람이 창문을 두드리던 그날 밤, 저는 제 인생의 가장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있는 그 남자의 눈빛이 제 온몸을 관통하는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렸다는 것을요. 그의 이름은 강민준, 남편의 부하 직원이었고 제가 절대 가까이에서는 안 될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깊고 어두운 눈동자 속에서 저는 이미 빠져나올 수 없는 늪에 발을 들여놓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옆방에서 깊은 잠에 빠져 있는 동안 저와 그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불륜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제 영혼을 갈기갈기 찢어놓을 파멸의 시작이었습니다. 제 이름은 박서연이고 평범한 결혼 7년 차 주부였습니다. 남편 정현우는 대전에 있는 중견기업에 다니는 성실한 회사원이었고 우리는 서로에게 큰 불만 없이 조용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때때로 남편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 때도 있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행복한 결혼 생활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새로운 부하 직원과 저녁 식사를 함께 할 수 있겠냐고 물어왔습니다. 회사에 새로 부임한 강민준이라는 직원인데 아직 혼자라서 저녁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한다는 이유였습니다. 남편의 부하 직원과 함께 집에서 식사하는 것이 다소 어색하게 느껴졌지만 남편의 부탁을 거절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는 평소에도 부하 직원들을 세심하게 챙기는 편이었고 저는 그의 배려 깊은 성격을 좋아했으니까요. 강민준과의 첫 만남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30 초반으로 보이는 그는 훤칠한 키에 깔끔한 외모를 가졌고 단정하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깊은 분위기를 풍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식탁에 앉은 저를 보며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을 때 그의 눈빛은 묘하게 저를 꿰뚫어 보는 듯 했습니다. 평범한 인사말이었지만 그가 저를 똑바로 응시하는 시선에는 처음부터 부담스러울 정도의 무게감이 있었습니다. 식사 내내 민준은 주로 남편과 회사 이야기를 나누었고 저는 가끔 고개를 끄덕이거나 음식을 내어주는 역할에 충실했습니다. 하지만 대화 중간중간 혹은 제가 남편에게 젓가락을 건네줄 때마다 민준의 시선이 저를 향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의 눈길이 저와 마주칠 때마다 그는 살짝 미소를 짓거나 어색하게 고개를 숙였지만 그 짧은 순간에도 그의 눈빛에는 알 수 없는 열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가면서 술이 몇 잔 오가자 분위기는 한층 편안해졌습니다. 평소 과묵한 편인 남편도 민준과는 유독 대화가 잘 통하는지 회사 이야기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설거지를 마치고 거실로 돌아왔을 때 민준은 자연스럽게 남편 옆이 아닌 제 옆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가 남편에게 건넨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정 팀장님은 정말 복받으신 분이에요. 이렇게 아름다운 부인과 맛있는 저녁을 매일 함께 하시다니 저 같은 독신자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편의점 도시락이 제 일상인데 말이죠. 그는 그렇게 말하며 저를 빤히 쳐다보았고 그의 깊은 눈동자 속에서 저는 무언가를 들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남편은 그저 호탕하게 웃으며 그의 어깨를 두드렸지만 저는 민준의 시선 속에서 단순한 덕담 이상의 것을 읽어냈습니다. 그의 눈빛은 마치 저를 탐색하고 무언가를 간절하게 원하고 있다는 암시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민준이 돌아간 후에도 저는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제 옆에서 깊은 숨을 쉬며 잠들어 있었지만 저는 그의 부하 직원이 보낸 미묘한 시선과 평소와는 다른 밤의 공기에 마음이 어지러웠습니다. 침대 옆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은 알 수 없는 설렘과 불안감으로 묘하게 상기되어 있었고 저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애써 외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민준과의 인연은 그렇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업무가 바빠지면서 평소보다 훨씬 늦게 퇴근하는 날이 많아졌고 민주는 가끔 남편과 함께 퇴근하며 집에 들르곤 했습니다. 회사 일로 궁금한 것이 있다거나 남편의 간단한 업무를 도와준다는 핑계였지만 저는 점점 그의 방문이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했던 그의 시선도 어느새 익숙해져 버렸고 그가 제가 끓여준 차를 마시며 건네는 칭찬에 저도 모르게 만족감을 느끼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은 한 번도 제가 끓여준 차를 그렇게 극찬한 적이 없었는데 민주는 매번 진심을 담아 감탄했습니다. 사모님의 손길이 담긴 차는 정말 특별해요. 이런 따뜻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오후 집에 혼자 있을 때 민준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팀장님께 여쭤볼 게 있는데 혹시 지금 집에 계신가요? 남편에게 직접 물어보면 될 일인데 왜 저에게 먼저 연락했는지 의아했지만 저는 정중하게 남편이 아직 회사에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곧 답장이 왔습니다. 그럼 제가 팀장님 퇴근 시간에 맞춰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서연 씨께 폐를 끼쳐 죄송합니다. 그가 사모님 대신 제 이름을 부른 순간 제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작은 변화였지만 우리 사이의 거리가 조금씩 좁혀지고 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며칠 뒤 아이 학교 학부모 간담회를 다녀오는 길이었습니다. 대전역 근처 카페를 지나가는데 민준이 노트북을 펼쳐놓고 앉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저를 발견한 그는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함께 커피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날의 대화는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민주는 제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여 주었고 남편과는 한 번도 나누지 못했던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육아의 고충부터 시작해서 제가 좋아하는 책, 음악, 그리고 결혼 전 꿈꿨던 일들까지 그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남편은 언제나 바쁘다는 핑계로 제 말을 건성으로 들었지만 민주는 달랐습니다. 그의 따뜻한 눈빛은 저를 불안하게 만들면서도 동시에 깊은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서연 씨, 정 팀장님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서연 씨가 얼마나 특별한 분인지 말이에요. 항상 밝게 웃고 계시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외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혼자서 너무 많은 것을 짊어지려고 하지 마세요. 힘든 일이 있으시면 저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제가 비록 팀장님의 부하 직원이지만 서연 씨의 마음을 들어드릴 수는 있으니까요. 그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제 얼어붙은 마음에 따뜻한 불씨를 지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의 관계는 더욱 은밀하고 위험하게 변해갔습니다. 민주는 종종 저에게 짧은 안부 문자를 보냈고 저는 그 문자를 기다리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에서 채워지지 않던 무언가를 그의 시선 속에서, 그의 관심 속에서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죄책감과 동시에 느껴지는 짜릿한 감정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남편이 회사로 떠나면 마치 약속이나 한 듯 휴대폰을 확인하는 제 모습이 낯설면서도 자연스러웠습니다. 남편은 주말에도 피곤하다며 소파에만 누워 있었지만 민주는 매번 따뜻한 메시지로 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남편이 채워주지 못하는 감정적 공백을 교묘하게 파고들었고 저는 그 유혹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운명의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남편이 회식 때문에 늦는다는 연락이 왔고 아이를 재운 후 거실에 혼자 앉아있던 저는 충동적으로 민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지금 시간 있으시면 차 한잔 하실 수 있을까요? 몇 분 후 그의 답장이 왔습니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조용히 찾아뵙겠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었습니다. 제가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 알면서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현관문 밖에서 그의 발걸음 소리가 들렸고 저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약간 상기된 얼굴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서연 씨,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만나는 게 옳지 않다는 건 알지만 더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천천히 다가왔고 그의 손이 제 뺨에 닿는 순간 모든 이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처음 만났을 때의 탐색적인 시선에서 이제는 깊은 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입술이 제 얼굴에 닿는 순간 저는 모든 것을 놓아버렸습니다. 그의 손길은 뜨거웠고 그의 품은 단단했습니다. 망설임 없이 저를 안은 그의 팔 속에서 저는 오랜만에 여자로서의 자신을 느꼈습니다. 죄책감은 저 멀리 밀어두고 저는 그와의 뜨거운 순간에 몸을 맡겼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낯선 남자의 온기, 남편에게서는 더 이상 느낄 수 없었던 강렬한 감정이 저를 뒤흔들었습니다. 남편이 어딘가에서 회식에 빠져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알 수 없는 해방감과 더 깊은 쾌락을 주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에게 금지된 위로를 나누었고 모든 것을 잊은 채 깊은 어둠 속으로 함께 빠져들었습니다. 새벽녘 남편이 귀가했을 때 저는 침대에서 잠든 척하고 있었습니다. 술에 취한 남편이 제 옆에 쓰러지듯 누웠고 그의 거친 숨소리를 들으며 저는 알 수 없는 죄책감과 공허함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몇 시간 전 민준과 나누었던 뜨거운 순간들이 현실의 차가운 공기와 뒤섞여 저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민준과 저는 남편의 눈을 피해 은밀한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회사에서 만날 때는 서로 아무것도 모르는 듯 평범하게 행동했지만 남편이 자리를 비운 사이 그의 눈빛은 늘 저를 향해 강렬하게 타올랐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욕망을 넘어선 저를 완전히 소유하려는 듯한 집착에 가까웠습니다. 그 시선이 두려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묘한 전율을 느끼게 했습니다. 민준의 메시지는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서연 씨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숨어서 만나는 것도 지쳤어요. 차라리 모든 걸 털어놓고 당당하게 만나고 싶어요. 그의 말들이 저를 불안하게 만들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민준이 위험한 제안을 했습니다. 주말에 남편이 출장을 간다면서요? 우리 멀리 떠나요. 단둘이서 온전히 우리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저는 거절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의 제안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남편과 함께한 신혼여행 이후로 한 번도 떠나본 적 없는 여행, 그것도 금지된 사랑과 함께하는 위험한 여행이라니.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출장이 갑자기 취소되었고 오히려 그 주말에 남편의 부모님이 대전으로 오시기로 했습니다. 민준에게 그 사실을 전하자 그의 목소리에는 실망과 함께 묘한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숨어 지내야 하는 거죠? 저는 서연 씨를 온전히 갖고 싶어요. 이 답답한 상황이 미치도록 싫어요. 그의 집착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한밤중에 걸려오는 전화, 새벽에 도착하는 긴 메시지들, 그리고 남편이 집에 있을 때도 보내오는 위험한 문자들까지 저는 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관계가 어디까지 갈 것인지, 그리고 언제 파국을 맞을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아무것도 모르는 듯 평온했지만 가끔 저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서 의심의 그림자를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어제는 꿈에서 민준 씨 이름을 부르지 않았어? 남편의 무심한 듯한 질문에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부정했지만 거짓말이 언제까지 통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 위태로운 관계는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요? 민준의 집착은 이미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넘어서고 있었고 저는 점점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부하 직원이자 제 비밀스러운 연인인 그는 과연 저를 어디로 이끌고 가려는 것일까요? 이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날 저의 평온했던 삶은 산산조각이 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았습니다. 돌아갈 수 없는 길 위에 선 저는 오늘도 민준의 메시지를 기다리며 불안과 기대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시작된 불씨가 때로는 우리 삶을 전부 태워버리기도 합니다. 욕망과 외로움, 그리고 그 사이의 미묘한 감정들, 누구나 한 번쯤은 그 경계선 위를 걸으며 흔들립니다. 하지만 결국 진실은 언제나 모습을 드러내고 그 순간 감춰왔던 모든 감정은 우리를 시험하죠. 사랑이든 유혹이든 선택은 언제나 우리 몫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도 지워지지 않는 한 장면이 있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그 기억을 살짝 흔들었다면 다음 이야기에서도 당신의 마음을 비출 작은 별빛이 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별빛 한마디를 함께 해주세요.